참 감사했습니다. 네, 오늘 본문에 그런데도 우리가 오늘 왜 본문의 말씀을 또 한번 붙잡게 되느냐, 왜 또 항아리를 가지고 이야기하느냐 하면 예수님께서 수많은 기적을 일으키시는데 그리고 구약 성경에도 많은 기적들이 있는데 그 기적들이 갖고 있는 어떤 유사성이 있어요. 근데 그 유사성에서 좀 벗어난 기적이 이 물로 포도주를 만든 기적이라는 것을 발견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우리 여러분들이 그 열왕기상 15장에 보시면 그 뭐죠? 엘리야와 사르밧 과부의 이야기가 나오죠. 엘리야와 사르밧 과부의 이야기가 나옵니다. 엘리야에게 하나님이 비가 그치게 하셨어요. 그래서 아합 때문에 땅에 가뭄이 들었습니다. 그 가뭄의 기간 동안에 사람들이 다 굶어 죽어가죠. 그런 가운데 엘리야가 자기도 이제 뭐 농사 짓는 것도 없고 먹고는 살아야 되니까 하나님이 사르밧 과부라는 사람한테 보내셨어요. 근데 사르밧 과부의 집이 그러면은 굉장한 부자냐? 그렇지 않았습니다. 사르밧 과부의 집은 굉장히 가난했고 심지어 아들도 어린 아들이 한 명 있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이 여인에게 맨 처음에는 물 좀 달라고 갔습니다. 근데 물을 달라고 그랬는데 여인이 들어가는 가운데 하나님이 주신 마음이 있어서 엘리야가 담대히 또 얘기하는 거예요. 나한테 떡 하나만 만들어서 갖고 와라 그러는 거예요. 근데 들어가면서 난감해집니다. 왜냐하면은 지금 딱 떡 하나 만들 그릇에 그 가루와 그리고 기름 조금이 있어요. 그러니까 이거 가지고 딱 떡 하나 만든 다음에 사실 엘리야가 안 찾아왔으면 먹고 아들이랑 먹고 마지막으로 잔치 벌이고 죽으려고 그런 거예요. 그런데 엘리야가 와가지고 번거롭게 물 달라고 그러더니 물만 달라는 것이 아니라 이제는 떡까지, 자기네들 어떻게 보면 최후의 소망이자 최후의 어떤 만찬이라 할 수 있는 것을 빼앗아 가려고 하는 거죠. 근데 이 여인이 어떡합니까? 처음에는 자초지종 설명했지만 통하지 않으니까 그냥 순종해요. 그래서 자기네가 먹지 않고 이 선지자 엘리야한테 갖다 바칩니다. 근데 먹으면서 먹기 전에 그런 얘기를 해요. 하나님이 이 그릇의 가루와 그리고 이 통의 기름을 마르지 않게 하실 것이다. 그렇게 축복을 하세요. 그러고 나서 이제 그 떡을 먹습니다. 그리고 어떻게 됐다고 나와 있습니까? 굶어 죽었나요? 아니, 사르밧 과부와 그 아들 그리고 엘리야가 지내는 그 집이 가뭄이 들어서 비가 내리지 않는데 땅에 비가 내릴 때까지, 그렇게 써 있어요. 땅에 비가 내릴 때까지 그 떡반죽 그릇에 가루가 마르지 않고 또 그 병에 기름이 마르지 않았더라, 이렇게 써 있어요. 하나님이 먹여주신 거죠.
그리고 또 우리가 오병이어 기적을 봅니다. 오병이어 기적에서는 조그마한 그 도시락 하나, 한 아이가 갖고 다니던 물고기 2마리와 보리떡 5개라고 하는 조그마한 이 도시락 하나를 주님이 받으셔서 그걸 가지고 모든 사람들을 먹이시고 나중에 12광주리에 차고 넘쳤다. 그렇게 표현하고 있어요. 이런 구약과 신약에 있는 대부분의 기적들을 보면요, 어떤 공통점이 있어요. 뭐냐면 하나님은 있던 것을 더 풍성하게 만드시고 하나님께 드리면 그것이 마르지 않게 하시는구나. 그걸 이제 경험하게 하시고 보게 하셨어요. 그런데 오늘 이 포도주가 되는, 물이 포도주가 되는 이 사건은요, 좀 다른 방향에서 기적이 일어난 거예요. 왜 그러냐? 예수님께서 이 물항아리에다가 포도를 만드신 거예요. 물항아리를 포도주로 만드신 거예요. 원래는 어떻게 하면은 이 구약과 신약에 있었던 기적들과 일맥상통할까요? 원래대로라면은 포도주가 다 떨어졌습니다. 그럼 그 포도주 항아리를 갖고 와라 그래야 돼요. 그죠? 포도주가 담겨있던 항아리가 있을 거 아닙니까? 아니면 포도주가 담겨있던 병이나 아니면은 잔이 있을 거예요. 그걸 다 모아갖고 와라. 예, 엘리사는 또 그렇게 하잖아요. 예, 기름을 다 받을 수 있게 그릇을 모아갖고 와라. 그래갖고 그 가져온 데다가 다 이렇게 기적을 베푸셨을 거예요. 그런데 이 기적만큼은 그런 모든 기적과 다르게 이 포도주 항아리가 아니라 전혀 다른 항아리인 물항아리를 사용하셨다는 거예요. 그리고 이 용도가 아예 달라요. 포도주 항아리는 원래는 거기에 식음료를 담아놓은 거지만 이 물항아리는 먹는 물이 아니에요. 이 물은 뭐라고 돼 있냐? 정결 예식에 쓴다. 그래서 이스라엘 사람들은 이 정결 예식에 쓰는 돌항아리가 아주 중요했습니다. 그러니까 우리 요즘 시대로 따지면은 집에 있는 냉장고, 세탁기 같은 그런 아주 필수 가구라고 얘기할 수 있어요. 가전. 그러니까 이때 당시에 유대인들이 예배를 드리고 제사를 드릴 때 반드시 필요한 게 이 정결 예식 항아리인 거예요. 이 정결 예식을 위해서 손을 씻는 물이 담겨 있는 항아리를 준비하지 않으면 안 되는 거예요. 어떤 제사를 드리든 뭐라든. 그러니까 이 정결 예식을 위한다라고 하는 건요, 오늘날처럼 위생 개념이 아닙니다. 이때 사람들이 무슨 위생 개념이 있습니까? 위생적인 거는 별로 없지만 하나님이 깨끗하게 씻으라고 그래서 씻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제사 지내기 전에 옷을 빨라고 그래서 빠는 거고, 제사 지내기 전에 손을 닦으라고 해서 닦는 거고, 발에 먼지를 털라고 해서 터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렇게 하는 것이 이때 당시에 그냥 종교적인 관습이었어요. 그러니까 이 항아리는 먹고 마시는 물이 아니라 예식을 위한 항아리였어요. 어떻게 보면 신앙생활이라고 비유하다고 한다면 포도주 항아리는요, 우리가 먹고 사는 방식이라고 얘기할 수 있어요. 우리가 먹고 사는 방식, 우리가 바깥에서 생활하면서 돈 버는 방법들이죠. 어떤 사람은 노래를 불러서 돈을 벌고, 어떤 사람은 글을 써서 돈을 벌고, 어떤 일을 해갖고 돈을 법니다. 그게 이 포도주 항아리라고 말할 수 있어요. 그럼 이 돌 항아리, 물 항아리는 무엇이냐? 이거는 신앙생활의 항아리라고 말할 수 있어요. 우리가 신앙생활 하는 것이 뭐 우리가 먹고 사는 거와 상관이 있습니까? 어떻게 보면은 별개의 것으로 보여. 별개의 것으로 보이는 거예요. 다 그렇게 알고 지냈어요. 그러니까 이 항아리에 있는 것은 내가 먹고 취하고 기쁨의 항아리지만 이 항아리는 그런 게 아니야. 그냥 어쩔 수 없이 놔두는 거야. 아유, 하나님 앞에 제사 드리려고 하면, 예배 드리려고 하면 어쩔 수 없이 있어야 되는 거야. 그것이 11조를 드리는 것, 예배 시간을 바치는 것, 아니면 기도하는 것 등등등이 될 수 있겠죠. 내가 별로 내 생업에 도움이 되지 않는 것 같지만 하나님이 하라고 그러시니까 해야지라고 하는 항아리인 거예요, 이거는. 예. 이때 당시에 유대인들한테 그 항아리는 그런 거였어요. 거기선 기쁨이 나올 수 없어요. 마치 빌립이 예수님을 만날 때 친구인 빌립이 예수님 만나고 친구인 나다나엘을 데려올 때 나다나엘이 그렇게 질문하잖아요. 야, 나사렛에서 무슨 선한 게 나? 예, 딱 정해져 있는 거예요. 위대한 선지자는 예루살렘에서 태어나는 것처럼, 위대한 종교인은 예루살렘에 있는 것처럼, 반대로 돈 잘 버는 방법은 세상에 있는 것처럼, 하나님이 먹고 사는 방법은 바깥에다가 바깥 방법으로 하게 하시고, 여긴 그냥 어떻게 보면은 명목상 또 눈에 보이는 정도로만 갖추는, 그냥 예의로만 갖추는 그 정도, 형식적인 것, 이런 것으로만 보이는 거예요. 돌항아리에 나는 아무런 상관이 없는 거예요. 이 잔치에 사실 돌항아리는 굉장히 그늘진 데 있고 우울한 데 있는 거예요. 잔치에서 사람들이 지켜보고 즐겨보는 것은 포도주 항아리일 뿐인 거예요. 그런 가운데 주님이 오셔서 포도주 항아리를 가져와라 그러지 않으셨어요. 포도주 항아리를 갖고 오라고 그랬으면 아마도 이 포도주 항아리에서 포도가 없었는데 차오르는 장면을 보면서 수많은 사람들이 그 즉시로 믿었을 거예요. 예수님의 제자만 믿는 게 아니라. 그런데 예수님이 하신 이 기적은 물떠온 하인들과 그리고 그 장면을 보고 있던 제자들, 이 사람들만 보고서 체험할 수 있는 놀라운 기적이었어요. 하나님이 제한을 두셨어요. 신앙생활을 한다는 것은 하나님 앞에 선택을 받은 것이죠. 하나님께 선택을 받았기 때문에 때로는 다른 사람들이 이해할 수 없는 부분들이 생깁니다. 답답하죠. 밖에 나가서 전도를 하다 보면은 너무 안타까운 부분들이 많이 있어요. 어떤 분들은 정말 막 교회를 열심히 다녔었는데, 근데 교회를 다니다가 시집을 갔는데 시집 간 집이 불교 집안이래. 그래갖고 너무 이렇게 불교 융숭하니까 불교 시어머니 밑에서 열심히 또 절에도 다니다가 지금은 이제 80이 넘으셨는데 이제는 힘이 없어서 절에도 못 가고 교회도 못 가겠다 그러고 계시더라고요. 근데 운동하러 나오셨어. 아주 튼튼하셔. <laughs> 내가 볼 땐 굉장히 튼튼하시고 옷도 아주 그냥 아주 굉장히 예쁘게 잘 입으셨더라고요. 그래갖고 센스도 있으시고 전혀 이렇게 늙어 보이시지 않는데 자기는 이제 힘이 없어가지고 교회는 못 간대. 그 힘이 뭐 마음의 힘이겠죠. <laughs> 실질적인 힘이 없으면은 못 나오셨을 거 아니에요. 거의 걸어다니지도 못하는데 이 뒤에서 어떻게 돌겠습니까? 근데 열심히 도시더라고요. 운동 뭐 이렇게 보조하는 것도 하나 없이 그냥 잘 걸으시더라고요. 80 넘으셨는데 아주 그냥 튼튼하시더라고요. 그러니까 그런 분들을 보면서 참 마음에 안타까움이 있어요. 그리고 전도하면서 같이 가셨던 목사님이 아유 이제 어르신 그렇게 나이 드신지 몰랐다고. 근데 그렇게 이제 나이가 점점 드시면 드실수록 더욱더 교회로 다시 돌아오셔야 된다고 그렇게 얘기를 했어요. 그랬더니 이분이 아유 이제 가려고 그래도 못 가요 그러면서 괜찮다고. 자기가 그냥 가고 안 가고가 마치 우리에게 뭔가 좋은 걸 해주는 것 같은 그런 뉘앙스죠. 사실 우리가 교회를 다니자고 또 예수 믿으라고 할 때 세상 사람들의 반응이 다 그렇습니다. 아, 저 사람이 나를 왜 교회로 데려가려고 그래? 아, 교회 가면 뭔가 생기나 보다. 저 사람한테 떨어지나 보다. 아유, 내가 저 사람하고 관계가 있어서 한 번 정도 가볼까 하지만 아유 귀찮다 그러고 안 가는 거죠. 근데 정말 진실은 어떤 겁니까? 그 사람이 교회를 오고 예수님 믿는 거는 그 사람한테 도움이 되고 그 사람의 인생의 변화가 있는 거죠. 너무나 중요한 결정을 내리는 순간 아닙니까? 근데 그 너무 중요한 결정을 내리는 순간에 이분이 전혀 그걸 못 본다는 게 너무 신기하면서도 너무 안타까운 거예요. 아니 이렇게 눈앞에 지금 죽음이 눈앞에서 보이지도 않으시나? 아직 어떻게 내 다음 내세가 있다고 한다면 어떻게 하시려고 그러시나? 이런 거에 대한 아무런 생각이 없으신 거예요. 심지어 교회를 다녔다고 하시는 분이 교회를 한 40년 다녔대요. 예, 40년 다녔다고 하시는 분이. 그러니까 그런 걸 보면서 너무나 안타까운 상황을 맞이할 때가 많이 있어요. 세상 사람들은 이처럼 우리가 세상 사람들이 갖고 있는 생각에 따라서 맞춰가게 되면은 신앙생활도 별거 아닌 것처럼 여겨질 수 있어요. 그런데 예수님은 이 신앙생활을 붙잡고 나아가는 사람들, 신앙 안에서 살아가는 사람들이 세상의 기쁨과 다를 바 없는 놀라운 기쁨을 맛보게 하시겠다. 그것이 이 물항아리로, 돌항아리로 포도주를 만드신 기적의 첫 번째 의미라고 얘기할 수 있어요.
세상 사람들은 야, 이걸 해야지 즐겁지, 야, 여기서 당연히, 야, 나사렛에서는 안 나오고 여기서 나오는 거지 라고 할 때 예수님께서는 나는 무에서 유를 만드는 존재다. 너희가 볼 때 아무것도 아니라고 하는 이곳이 내가 기적을 일으키는 곳이다. 그렇게 말씀하시고 정말 기적은 무언가가 있는 것이냐 아니냐에 딸려 있는 것이 아니라 바로 내가 예수를 바라보느냐, 예수와 함께 있느냐에 달려 있다는 것을 보여주시는 거예요. 이 돌항아리는 사실 볼품없는 그냥 구석에 있는 하나의 그냥 도구에 불과해요. 거기에 어떤 노력으로 채워지지 않아요. 전에 말씀드린 것처럼 6이라는 숫자, 인간의 노력을 뜻하는 그 숫자만큼 아무리 해도 가득 채웠다 할지라도 예수님이 오시지 않았으면 이 물항아리는 절대 포도주 항아리가 될 수가 없었던 거예요. 그런데 예수님 오셔서 그런 놀라운 변화가 일어났던 겁니다. 이 사실을 심지어 이 모든 잔치를 주관해서 중심에 서 있는 연회장도 알지 못했어요. 그러니까 이 기쁨을 아는 사람은 어떤 사람들이다? 예수님 옆에 있던 사람들만 이 기쁨을 아는 거예요. 돌항아리가 포도주가 되는 것은 신앙 안에서 하나님이 기적을 일으키시는 것을 상징합니다. 여러분, 세상 가운데에선 세상 사람들이 바라는 대로, 세상 사람들이 말하는 대로 나가는 게 우리에게 도움이 된다. 아, 그렇게 살아야지만 내가 돈을 벌 수 있다. 그렇게 해야지만 인생 성공하는 거다. 막 그렇게 얘기를 하지만 하나님 말씀을 따라가면 그렇지 않아요. 하나님 말씀 따라가면 그게 성공의 길이 아니고 그게 진짜 이기는 길이 아닌데 내가 잘못 알고 있었네. 돌이켜요. 그래서 좁은 길로 갑니다. 남들한테 용서하고 용납하고 양보하는 길로 갑니다. 내 자신이 변화되는 길로 갑니다. 그러면 그렇게 길을 가다 보면 하나님이 보여주세요. 그 길이 맞다. 아, 네가 맞았다 라는 거 하나님이 보여주세요. 예. 그 전도팀 만나고 전에 말씀드렸죠. 전도팀 그리고 기도팀 만나가지고 같이 기도하고 전도하면서 정말 그런 확신을 더욱더 많이 가지게 돼요. 아, 그렇구나. 정말 이 길을 가면서 제가 나이 들었을 때 어떻게 보면 모습들이죠. 그 목사님들이 제가 나이 들었을 때 어떤 모습일까, 그거를 볼 수 있는, 예, 아, 얼마나 말씀들도 기가 막히게 하신지 몰라요. 나이 많으신 분들은 정말 그 나이만으로도 다가오는 감동이 있어요. <laughs> 그 연세만으로도 다가오는 목사님들의 그 목회하셨던 그 연륜만으로도 다가오는, 우리 뭐 성도님들도 대화하다 보면은 연륜 있으신 분들하고 대화하다 보면은 켜켜이 쌓여있는 그 과거로 인해서 받는 감동이 있는데, 더군다나 목회의 그 과거, 목회의 그 경력으로 인한 감동이 있어요. 그러니까 그분들을 만나서 대화하다 보면은 아, 그렇구나, 이 길을 가다 보면 어떤 경지로 갈 수 있겠구나라는 게 보여요. 그래서 너무나 감사하고 기쁨이 넘치죠. 근데 이런 기쁨은 이 안에 있어야지만 맛보는 거 아닙니까? 그렇죠? 이 안에 있어야만 맛보는 거예요. 여러분들에게 하나님은 각자에게 하나님이 바라시는 기적을 일으키시기 원하시는 항아리가 있습니다. 그 항아리는 세상 방법으로 채우는 일반적인 기쁨의 항아리가 아니에요. 그냥 내가 많이 맛있는 거 먹고 많은 돈을 쓰고 벌고 큰 집에 살면 기쁨이 넘치겠죠. 그건 그냥 일반 포도주예요. 포도주 항아리예요. 뭐 포도가 뜻하는 게 기쁨이니까. 근데 하나님은 우리한테 거기서 기쁨을 만들어 주시지 않고 우리가 하나님만 바라볼 수밖에 없는, 그리고 하나님만 관계에서 지켜보고 있는 바로 이 장소, 정결 예식이라는 건 예배와 관련된 것이죠. 내가 깨끗하게 되는 이 장소, 여기에서 드려지는 모든 기도가 쌓이는 그 돌항아리에 기적을 베풀고 거기서 기쁨이 나오게 하신다는 거예요. 제가 전도와 기도에 있어서 좀 기쁨이 많이 없었던 편이었던 것 같아요. 올해가 오기 전까지는 그랬던 것 같아요. 근데 하나님이 그걸 회복을 해주셨어요. 작년에 전도를 회복해 주시고 올해 또 기쁨을 기도해서 찾게 해주시고, 그래서 그 하나하나 맛을 이렇게 느껴가게 하시는데, 오늘은 이제 하나님, 제가 정말 하나님께 더 기쁨이 되기 원하는데 어떻게 해야 됩니까? 그러면서 이렇게 기도하다가 잠들었어요. 잠들었는데 꿈속에서 어떤 그 장면이 나왔는데, 제가 수요일에도 말씀드렸지만 사사로운 부분이라서 자세히 말씀 못 드리지만 제가 진짜 별거 아니라고 생각하고 야, 이런 거 정도는 뭐 그냥 넘어가도 되지라고 생각한 부분이 있더라고요. 이런 거 정도는 그냥 이건 죄가 아니고 이거는 요령이고 노하우지라고 생각한 부분들이 있는데, 그런 것 중에 하나를, 내가 뭐 어떻게 보면 생활을 좀 더 생활비를 아껴서 할 수 있는 그런 방법들, 뭐 그런 것 중에 하나를 하나님이 저한테 딱 보여주시면서 이것이 깨끗해지기 원한다는 마음을 주시더라고요, 저한테. 그래서 그 부분을 놓고서 한참 생각했어요. 이게 무슨 꿈인가. 처음엔 꿈이 아닌 줄 알았어요. 하도 생생하게 뭐 이렇게 돌아와가지고. 근데 보니까 하나님의 마음이 딱 다가오면서 아, 이게 꿈이구나. 그래서 꿈속에서 꿈이라는 걸 자각했어요. 그러고서는 깨가지고 하나님 앞에서 기도해 보니까 하나님이 그 부분을 깨끗하게 하기 원하신다. 예. 여러분들도 하나님 앞에 나와서 기도하시다 보면 조금 더 깨끗해지고 조금 더 하나님 앞에 가까이 갈 수 있는 길을 분명 말씀해 주세요. 여러분 각 사람에게. 그러면 그 부분을 여러분들이 순종하시면 돼요. 그 부분이 여러분들의 그 생각일 수도 있고 말일 수도 있고 아니면 여러분들의 행동일 수도 있고 여러분들의 어떤 부분인지 알 수 없지만 각자에게 하나님이 말씀하시는 부분이 있어요. 그럼 그게 내가 아멘 순종하겠습니다 하면 주님이 그걸 도와주세요. 주님이 그걸 도와주십니다.
하나님이 이루어 주세요. 그럼 그냥 이루어지느냐? 아니요. 무슨 일을 하든지 거기엔 하나님이 계셔야 돼. 예수님이 계셔야 돼. 예수님이 계시지 않으면 일어나지 않는 일이에요. 예수의 영이신 성령님이 그래서 오셔야 돼요. 반드시. 예수의 영이신 성령님 오셔야 됩니다. 예레미야서 30장에 보면은 그렇게 23장에 보면은 그 얘기하잖아요. 너희를 향한 나의 생각을 내가 아나니 이는 재앙이 아니요 평안이라. 너희에게 평안을 소망을 주기 위한, 미래의 소망을 주기 위함이다 말씀하시면서 뭐라 그러냐면은 너희를 나를 찾으라, 그러면 만날 것이다, 이렇게 말씀하세요. 하나님은 우리를 향해서 항상 재앙이 아니라 평강을 주기 원하세요. 하나님은 우리한테 좋은 걸 줄 준비를 하고 계세요. 그런데 우리가 그걸 못 받아. 왜? 찾지 않아서. 하나님을 만날 준비를 안 해서. 하나님 절 좀 만나 주십시오, 이런 기도를 드리지 않아서. 예. 우리가 지금 태신자를 놓고 기도하고 있는데 태신자를 위해서 기도하는 것도 매우 중요하죠. 그 사람이 전도돼서 주 앞에 나오는 거. 근데 요즘에 저한테 강하게 드는 마음 뭐냐면 나도 전도의 대상이라는 거예요. 나도 전도의 대상. 예, 지난주에 오셨던 정재준 장로님 책에서 본 부분인데 전도의 제일 대상이 나더라고요. 나. 내가 복음을 듣고 그거를 내가 온전히 믿지 않으면 다른 사람한테 그렇게 전하지 못하는 거예요. 내가 교회 오면 행복하다. 예수 믿으면 정말 행복하다. 예수 믿으면 만사 오케이다. 이거를 내가 믿지 않고 다른 사람한테 그 말을 못한다는 거예요. 해도 이 능력이 없어요. 무슨 일이 있어. 그러면은 내가 어떤 일이 생겼을 때 기도하느냐 아니면은 그냥 세상 방법을 막 찾느냐에 따라서, 내가 만약 기도하는 사람이야. 그러면 다른 사람한테 문제 생겼을 때 기도하라고. 그럼 그 사람이 그 말을, 아, 저 사람이 내가 할 수 있고 없고와 상관없이 저 사람이 하는 말이 진심이구나 알잖아요. 그렇죠? 근데 내가 기도를 안 해. 기도를 안 하는데 다른 사람 앞에서 그냥 신앙인인 척 하려고, 야, 문제가 생겼으니까 기도해라. 그러면 그 사람도 그냥 귓등으로 듣고 귓등을 흘립니다. <laughs> 별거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왜냐하면은 내가 기도 안 하는 걸 그 사람도 어렴풋이 느껴요. 영적인 존재이기 때문에 사람은 다. 그러니까 반드시 우리가 먼저 설득이 돼야 되더라고요. 내가 먼저 믿음이 있어야 돼. 그래서 태신자를 위한 기도도 중요한데 오늘 이 밤에는 여러분들이 하나님을 만나기 위해서 기도해야 되겠다, 이런 마음을 오늘 주셨어요. 여러분 이 밤에 그 기도를 하셨으면 좋겠어요. 내가 갖고 있는 이 항아리가 정말 무미건조한 물항아리에 멈추진 것이 아니라 주님, 기쁨의 항아리, 포도주 항아리로 바뀌게 해주십시오. 내 신앙생활이 그냥 물만 쌓고 있는 그냥 아무런 의미 없어 보이는 세상과 무관한, 세상적 삶과 신앙생활이 별도로 분리되어 있는 이중적인 삶을 더 이상 살지 않고, 주님, 내가 이 안에서도 주님의 기쁨의 포도주를 맛보게 하여 주옵소서. 내 이 안에서 넘치는 그 기쁨으로 인해서 다른 세상에 있는 저 말라버리고 맛없는 저 포도주는 더 이상 쳐다보지 않게 하여 주옵소서.
주님 안에 있는 게 너무나 기뻐갖고 주님만 바라게 하여 주옵소서. 이 기도가 오늘 필요하겠더라고요. 그러한 성도 여러분, 주님은 다른 항아리 쓰실 수 있는데 굳이 나와 같은 정말 보잘것없고 정말 변질 잘 되고 정말 원래 용도가 그것도 아닌 예배 드리기에 적합하지 않은 이방인인 나를 하나님은 이 항아리를 사용하셔서 기쁨의 항아리로 만드신다고 약속하십니다. 오늘 이 밤에 기도하시면 성령님이 찾아오실 줄 믿습니다. 여러분에게 주님이 오시기를 저도 열심히 간구하겠습니다. 이 밤에 그래서 그것을 먼저 놓고 집중적으로 기도하시기 원합니다. 우리 같이 합심해서 예, 음악이 안 나와요? 예, 합심해서 같이 기도하기 원합니다. 이 시간에 여러분들 기도하실 때 제가 또 준비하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 안에 주시는 놀라운 은혜가 오늘 이 밤에 넘치기를 간절히 소원하면서 우리 주여 열창하시고 함께 기도하기 원합니다. 주여, 주여, 우리를 사랑하셔서 하나님의 능력이 이 밤에 나타나기 원합니다. 우리는 정말 아무것도 아닌, 하나님 정말 아무것도 아닌 돌항아리에 불과합니다. 그러나 주님께서 우리를 이 시간까지 불러주셔서 기도하게 하시고 하나님 앞에 나아가게 하심 감사합니다. 하나님, 이 자리에 하나님께서 불러주신 이 놀라운 은혜가 넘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그런 기도를 드릴 수 있기 원합니다.